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 요거 바지 일전에 제가 입고 소개시켜 드렸었잖아요. 요거 요 기지 바지 이제 찬바람 불면 요런 바지, 요 정도 기지 바지, 얇은 기지 바지라 이 촉감이 되게 부들부들부들해요. 그 여름에 이렇게 닉네 입었던 그런 느낌하고 또 완전 다른 게 기지바지. 요거 니트, 요거 실이 실크예요. 실크에 약간 반짝반짝하게 뭐가 이렇게 조그만 비즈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보면 좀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요거 딱 육십육, 오호 육십육이 입으셔야 돼요. 칠칠이 입기에는 여기가 불편하실 것 같아요. 되긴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좀 보일 수 있어요. 제가 입었을 때 아주 편하고 좋은데 칠칠이 입으시면 손 요런 부분이 좀 이렇게 끼는 그런 느낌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뒤에도 요런 실크, 요런 니트, 요런 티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가을까지 쭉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실크라 만들만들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좀 미끌미끌하다랄까? 근데 따갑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레이 칼라 있는데 그레이 칼라가 조금 올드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완전 진한 베이지, 밤색에 가까운 베이지예요. 실도 요렇게 조직감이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안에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만 입었을 때 기분이 되게 매끌매끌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바지, 요 바지랑 같이 입어보니까 요런 휘 딱 나와요. 그리고 조금 이제 날씨 서늘해지시면 요런 데다 자켓 같은 거 아니면 가디건 하나 걸치시면 아주 좋은 그런 핏이에요. 짠. 그리고 이제 가디건 말고 이제 자켓 같은 거 만약 입으시면 요거 가을 자켓인데 요런 거 정도 집에 갖고 계신 거나 아니면 요렇게 자켓 한 벌 요렇게 입으셔도 좋아요.
이런 식으로. 자켓 사이즈 좋아가지고 칠칠 반까지. 원단 헤링본 원단에 실을 하나하나 하나 염색을 해가지고, 그냥 우리가 일반 원단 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염색 약에서 이렇게 푹 담궈요. 근데 그렇게 하는 염색과 실을 한 가닥 한 가닥 염색했을 땐 그 옷을 만들었을 때는 완전 느낌이 달라요. 워싱 해가지고 린넨 백인데 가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게끔 도톰해가지고 그런 헤링본 린넨 원단이에요. 주머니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안에 이런 식으로 싸게 다 해가지고 안감 이런 처리도 굉장히, 근데 한여름에도 이런 거 운전하시고 어디 오피스 계신 분들은 요거 원하셔가지고 입으셨어요. 이렇게 두 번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여름에도 이렇게 입으셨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. 가을에는 하나 손 접지 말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한여름에도 나갔던 옷이에요, 사실. 근데 이제 저희 오시는 분들이 어, 오피스 계신 분들도 많이고 병원에 계신 분들 계셔가지고 그렇게 이거 추천했던 옷인데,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회사 안 나가고 아니면 이모님 같은 경우는 그냥 하우스에 <laughs> 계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이런 정장 스타일을 또 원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입어봤으니까요. 이 자켓 추천해요. 이렇게 좋은 자켓 하나 갖고 계시면 그야말로 평생 입을 수 있는 자켓이니까 좋은 거예요. 굉장히 좋은 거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. 나도 올겨울에 자켓 하나 주문해야지. 장만해야지.